암산하죠. 근데 만약 암산이 안 돼. 너무 복잡해. 그럼 우리 어떻게 하지? 이렇게 세로 나누기 하죠. 근데 뭐라고 대답하라 그랬어?
곱셈으로 바꾸면
곱셈으로 바꿔서? 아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 9999를 4로 나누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나눌 거야? 이렇게 할 거 아니야? 이렇게?
네.
맞죠? 이걸 이제 세로 나누기, 직접 나누기라고 하거든요. 이렇게 한단 말이야. 여기 다항식도 똑같아. 봐, 문제 봐봐. 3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4x 빼기 1을 2차식으로 나눈대요. 자, 그래서 너네가 오늘 처음 배우는 게 직접 나누기입니다. 세로 나누기. 오케이? 자, 잘 봐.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. 자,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시면 돼. 일단 우리가 이제 다항식 이거 나누기 할 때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일단 몇 배 들어가지?
두 번.
그래, 두 번 들어가지. 8, 19 이렇게 잡지. 그 다음에 몇 들어가지?
네.
4. 이렇게. 이렇게 하는 순간 왜 이렇게 하냐면 얘가 사라져야 숫자가 점점점 줄면서 뒤로 가잖아. 맞지? 같은 원리야. 그럼 너네 생각해봐라. 얘가 없어져야 돼. 그럼 여기다가 일단 얘는 두 개고 얘는 세 개지. 몇 개 곱할 거야?
4,
한 개에다가 얘 맞춰야 되니까 요렇게. 원기가 이해되니? 이해 잘 안 돼? 다 봐봐. 얘랑 얘랑 이제 곱할 거란 말이야. 곱할 건데 얘는 세 개지. 얘는 두 개밖에 없잖아. 차수를 맞춰줘야 되니까 x가 하나 필요해. 그럼 x가 몇 개 돼 만나면? 세 개가 돼. 맞지? 여기까지 이해되지? 이렇게 돼. 근데 얘를 빼면 없어지냐? 아니야. 3이 없잖아. 똑같이 맞춰야 되잖아. 그래서 3을 곱하는 거야.
네.
오케이? 이해되나? 그럼 잘 봐. 얘가 얘랑 곱해지는 거야. 몇 번 곱해줘야 돼? 하나, 둘, 세 번 곱해지는 거야. 알겠니? 쭉 써볼게. 곱하니까 3x 세제곱, 곱하니까 3x제곱, 또 곱하니까 마이너스 3x. 여기까지 괜찮니? 응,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그럼 자, 빼기다. 사라져. 맞아? 자, 얘 부호 뭘로 바뀌어?
마이너스.
마이너스 바뀌는 거야, 얘 때문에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5x제곱입니다. 오케이? 자, 얘는 얘 때문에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어요. 오케이? 그래서 얘는 7x가 됩니다. 진이 괜찮니?
네.
그러면 원기가 대답합니다. 몇 번 들어가야 되니? 이거 맞추려면.
다섯.
그냥 5번이야?
마이너스.
그렇지. 부호도 같게 만들어야 돼. 마이너스 5가 돼. 여기 마이너스 5x제곱. 자, 곱하니까 마이너스 5x. 자, 곱하니까 플러스 5. 자, 또 뺍니다. 빼, 빼, 빼. 그럼 사라져. 빼기 빼기 되니까 부호가 플러스 돼. 12x. 자, 이 빼기야. 마유. 요렇게 구하면 됩니다.
몫, 나머지. 알겠습니다. 조금 생소하죠? 근데 하다 보면 되게 잘해. 알겠어? 아, 오케이. 그럼 연습을 해봐야지. 자, 책 앞으로 넘어갑니다. 책 앞에 A단계 갑니다. A단계. 자, 12쪽에 자, 42번부터 할 건데 얘들아, 거기 봐봐. 43번 봐봐. 43번. 거기 보면은 잘 봐요. 자, 12쪽, 12쪽. 잘 보면은 3창 있고요. 43번 보는 거야. 43번.
네.
3창 있고 2창 있고 뭐 몇 창 없니?